지금 이 시간은 선생님의 생애를 담은 사진들을 모아봤습니다. 영상 슬라이드입니다. 제가 제목을 살아있는 함석헌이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함께 보시면서 선생님과 함께했던 그리고 그분의 뜻을 되새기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좀 앉아요, 앉아요.
함석헌 선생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함석헌 선생님, 당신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으로 남아있습니까? 참을 향해 그토록 깊이 생각하고 힘차게 행동하신 선생님, 함석헌. 이 이름 석자를 통해 있는 당신 향한 그리움 울컥 솟아오릅니다. 100년 전 오늘 하늘 뜻 따라 이 땅에 오신 선생님. 선생님은 삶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이 세상 뭘 하러 왔던고 얼굴 하나 보러 왔지. 참 얼굴 하나 보고 가자미 우리의 삶이지. 시간의 끝없는 물결 들고 또 나는 영원의 바닷가에 한없는 모래밭에 오르고 또 내리며 헤매어 다니면서 진주 하나를 얻어 들자니 우리의 삶이지.
선생님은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였습니다. 총을 든 자의 가슴을 서늘하게 한 선생님의 의기에 찬 불. 불의를 사르는 선생님의 살아있는 이 눈빛 속에서 우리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를 봅니다.
나는 빈들에 외치는 소리. 아니 건드린 것이 없고 못 들어가는 틈사리가 없고 간대마다 부닥쳐 싸워 이겨 울고 져서 우는 하늘 땅 사이를 달리는 바람소리. 나는 빈들에 외치는 사나운 소리, 살갗 찢는 아픈 소리, 나와 어울려 부르는 너희 기도 품고 무한으로 갔다 내 다시 돌아오는 때면 그때는 이 나 소리도 없이 고요한 빛으로 오리라. 나는 영혼의 빈들의 메아리를 울리는 죽지 않는 외치는 소리.
따뜻한 웃음으로 꽃과 나무를 가까이 했던 선생님도 우리는 잊지 못합니다. 지금 우리는 선생님과 함께했던 나날들을 되새겨봅니다. 우리의 삶 어딘가에 있을 법한 선생님의 흔적을 여기저기 찾아봅니다. 선생님의 손길, 표정, 말씀. 선생님께 감동받고 선생님을 쫓던 시간들. 우리가 못나면 못날수록 선생님 그립고 이 사회 이 문명이 썩어지면 썩어질수록 선생님, 오늘 선생님의 폭포수같이 시원한 글과 말이 그립습니다. 선생님은 고뇌하셨지만 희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가족을 제대로 돌보지 못한 못난 남편이자 아버지, 할아버지였지만 그 희생의 대가로 우리는 선생님에게서 새 빛과 새 희망을 보았습니다. 굴하지 않는 용기를 보았습니다. 선생님, 사람들은 선생님이 병들어 죽었다고 합니다. 더 이상 이 세상에 없다고 말합니다.
죽어 무덤에 묻혀 사라졌다고. 아닙니다. 지금도 선생님은 우리 가슴 속에서 이 세계의 심장에 살아서 외치고 있습니다. 씨알은 죽지 않는다고 외치고 계십니다. 아, 함석헌이여. 아직도 자유로이 날고 있는 백살박이 바보 새.